발리라.
성기사,
그 상대는 우석.
세기말 전설,
명예롭게 싸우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기름도적도 한번 굴릴까 오랜만에. 절개 마음가짐 빼고 갈게요. 핸파 도둑질 요즘 안 끼나요? 그가 무슨 말씀이시지? 핸파 도적에 도둑질 카드를 넣냐라는 말씀이신가?
속이 메스꺼워.
노움이면 비트 성기사 같죠? 네, 하스 시즌은 한 달에 한 번이에요. 한 달마다 바뀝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이 친구 끝내기.
<coughs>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칼날 부채가 여기서 갓드로가 되면 기분이 좋을 텐데. 칼날 부채 절개.
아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네, 생방이죠. 저는 녹방 안 합니다. 우와. <coughs> 아, 목 아파.
걱정 마십시오. 해결사가 왔습니다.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.
다 때려박겠다는 얘기인가? 리로이 같은 것만 안 나오면 될 것 같은데. 노움. 트위치 다시 보기요. 다시 보기 일부러 안 해놓은 게 저 유튜브 하잖아요. 네, 유튜브로 봐주셔야 돼요.
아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핸파로 전설 갈 수 있어요. 전설 가기 힘들죠. 덱만 뭐 6급부터 계속 전사, 사제, 흑마법사만 만날 수 있으면 갈 수 있어요. 네, 녹화하고 유튜브에 올리죠. 바로 올리진 않고요. 일단 유튜브는 매일 저녁 6시에 올라와요. 증팔에서 이제 오늘 4위 한 명이 결정되죠. 아, 극혐이다 이거. 오늘 증팔 녹화하러 갑니다. 오늘따라 사람이 적어 보이는 건 글쎄요, 왜 그럴까?
한번 가볼까?
하하하하. 힘쳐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오늘 방송은 제가 기력을 다할 때까지 합니다. 나의 기력이 다할 때까지. <clears throat> 아, 칼부기습 진짜. 혁준이 형 지금 어딘데 트위치 들어와 있는 거야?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디길래?
한번 가볼까?
근데 지금은 점쟁이 안 나오는 게 더 좋아요. 상대방이 비트 성기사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점쟁이가 나오면 안 됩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상대방 왜 안 달리지?
한번 가볼까?
아, 핸드폰으로 들어오는 거야? 핸드폰으로 들어와도 <coughs> 지능검이 차지는구나. 인성아, 소미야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올빼미까지 쓰냐. 비룡? 그냥 비룡 내면 이거 아낄 필요가 없긴 한데. 칼날 부채 한 장 남아있거든요. 되게. 어허.
이 친구 혼내기.
한번 가볼까?
이기겠는데 그냥? 선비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하십시오.
손패 뭐 치유 로봇이 있었다면은 아꼈어야 되는데 치유 로봇이 없는 상황이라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DL 손해여도 그냥 신성화에 한 번에 제거 안 당하게 신성화 한 장만 쓸 것 같긴 한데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한번 가볼까?
이렇게 합시다. 어그로 덱이 많아서 SI7이 오늘 넣었어요. 오하이오 반갑습니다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폭망 이겼죠 제가? 잡자.
한번 가볼까?
그밥.
어이, 깜깜한 거 좋아하나?
지금 그밥 해도 되긴 하는데. 기름도적에 에드윈 없어도 돼요. <clears throat> 없어도 됩니다.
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.
있으면 좋은 거고 없으면 없어도 되고.
임무를 내려주십시오.
<laughs> 어제 혁준이 짜장면 부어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코치였어, 코치. 5등급 가겠는디?